네, 안녕하세요. 다사랑중앙병원 상담사 전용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사랑중앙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우보라입니다.
네, 다사랑중앙병원 내과 전영준 원장입니다.
원장님들, 근데 저는 말이죠, 술을 마실 때마다 자주 화장실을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 친구들도 좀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던데, 왜 자꾸 술만 먹으면 왜 자꾸만 화장실을 가고 싶은 걸까요?
이거는 이제 우리 몸에 항이뇨 호르몬이라는 게 있는데요. 항이뇨 호르몬은 신장에서 이제 소변이 배설되기 전에 이제 물을 재흡수하는 기능을 하는데요. 술을 마시게 되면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올라가면서 항이뇨 호르몬이 억제됩니다. 그러니까 물을 재흡수하는 호르몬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니까 계속 소변을 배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체내에 수분이 부족해지고, 그러니까 이제 갈증이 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술을 마시게 되면 소변을 자주 보시게 되고 구갈을 느끼게 되셔서 자꾸 갈증이 나셔서 물을 마시게 되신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또한 또 술을 마시면 땀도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수분이 손실되기 좋은 상황이 되는 거죠. 소변도 많이 보고 땀도 많이 나고. 근데 소변을 볼 때 수분만 배출되는 것이 아니라 무기질이라든가 비타민 같은 것도 같이 배출이 되거든요. 사실 숙취의 3대 원인이 이제 아세트알데히드, 수분 부족, 미네랄 부족이거든요. 그래서 덧붙이자면 이제 술을 드신 다음 날이라면 키위 주스라든가 딸기 주스라든가 또 녹황색 채소를 좀 많이 드시는 게 좋겠고요. 바나나라든가 우유, 버터 이런 것들을 드셔서 비타민이나 무기질을 섭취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 정 이런 걸 못 드신다면 비타민 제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